어이 와사시부리 오르바나입니다. 오늘 할 얘기는 앞으로 오르바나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솔직히 제가 이 채널을 이렇게 그만두기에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제가 솔직히 좀 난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그냥 이렇게 두기 좀 아깝더라고. 그래서 결론은 앞으로 영상을 좀 굉장히 주기적으로 올리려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영상 퀄이 그렇게 막 좋을지는 모르겠어요. 막 이렇게 기획에서부터 편집까지 딱 해가지고 2시간 내로 이렇게 싹 끝내버리는 그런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그렇거든요. 앞으로 좀 떨어질 퀄에 대해서는 미리 사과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지금 취준생인데 혹시 제 영상 보고 이 새끼 좀 데려다 쓰고 싶다, 이 새끼 좀 데려다가 돈 많이 주고 쓰고 싶다 싶으시면 아래 얘기에 영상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 하나 보내주시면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오지게 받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 거냐, 일단은 주로 IT기기 이런 것보다는 제가 좀 관심 있는 잡다한 제품들에 대한 영상을 좀 찍으려고 그래요. 이게 좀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쓸모는 있을까 싶은 그런 제품들 좀 사가지고 제가 좀 리뷰를 하려고 그렇습니다. 뭐 크라우드 펀딩도 좋고 막 일렉트로마트하고 막 아무데나 돌아다니거나 인터넷 서칭해가지고 이런 병신 같지만 재밌어 보이는 물건들이 있으면 좀 사가지고 와서 좀 제가 리뷰를 하려고 그렇습니다. 솔직히 와디즈나 가샵에서 나 이렇게 물건 계속 던져주면서 영상 좀 찍게 만들어주면 개인적으로 정말 thank you일 것 같긴 한데, 혹시 보고 있을 와디즈나 가샵 관계자님 계신다면 연락 아래 똑같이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인사 잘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 아래 그 링크 있어요. 그 외에는 뭐 제 라이프 스타일 아니면 내가 좀 가지게 된 생각이나 약간 개똥 철학 같은 거, 그럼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창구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을 뺄 건데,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 장가 가가지고 거기서 양복을 입고 좀 가려고 그랬더니 양복을 딱 입으니까 이게 일수핏이야. 약간 일수꾼 핏이 딱 나서 딱 거기서 이거 헤어밴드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은 진짜 그 결혼식 파혼도 시킬 수 있을 것 같더라고. 아무튼 그런 걸 좀 봐서 제가 지금 몸무게가 90kg인데 이거를 오씨 뭘 왜 이래, 이걸 한 75kg까지 좀 빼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이걸로 한번 뭐 리지갱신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시고요.
こんにちは、ケイちゃん。こんにちは。
들어가서 할 법!